되게 잘 안 녹는다.
여러분, how do you 두억신입니다. 아, 못하겠어요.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우리는 지난번에 엘찰텐에서 병을 얻어가지고요.
병을 얻어갖고
<laughs> 여기로 미친듯이 내려왔습니다. 미친듯이 내려와서 여기 엘칼라파테에서 지금 3일을 지냈어요. 엘찰텐보다 좀 저렴하게 지낼 수 있을 거라는 정보를 가지고 왔는데 가격이 한 달 새에 2배 넘게 올랐어요. 소피는 그때 몸살이 막 시작되고 있었어가지고 움직일 수가 없었고, 저 역시 좀 회복을 해야 돼서 체류비가 비쌈에도 불구하고 머무르고 있었고 아직도 메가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 여기가 페리토 모레노 글래시어가 있는 곳이고 여기서 1시간이면은 갈 수 있는데 바로 여기로 가지 않고 아랫길로 빠져가지고 여기 있는 캠핑 사이트로 갈 거예요. 여기 시내에는 캠핑 사이트 되게 많은데 실제로 가봤는데 별로더라고요. 가격만 미친듯이 오르고. 근데 여기 캠핑 사이트는 알아봤더니 파타고니아 최고의 캠핑 사이트라는 평가를 가지고 있는 굉장히 좋은 곳이더라고요. 나름 믿을 수 있는 게 이 주변에 뭐가 아무것도 없어요. 이 사람들은 잘 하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가 없거든요. <laughs> 그래서 일단 여기에서 한번 좀 지내보고 분위기 봐서 아니다 싶으면은 빨리 빠져서 치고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떠나도록 할 거고요. 네? 뭐예요?
계속 이거요? 네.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하네요.
네. Thank you. Gracias. 어쨌든 여러분, how do you 두억신입니다. 저 역시도 몸이 완전히 회복되지 않아서 굉장히 나른한 상태예요. 본격적인 페리토 모레노에 갔을 때는 체력이 좀 회복되길 기대하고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서 카메라를 켠 이유는 지금 현재 여기는 엘칼라파테 이쪽 아르헨티나 파타고니아 지방을 여행하는 시작점이 되는 곳이라서 뭔가 여기 떠나기 전에 남겨야 될 것 같아서 카메라를 켰고요. 원래는 여기 저희가 병원도 갔다 왔었어요.
안 쓸 거예요?
잠깐 병원 갔다 온 영상 보실게요. 이머전시야.
아니야, 여기는 응급실 비용 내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그거 아니고 들어가서 접수 그런 게 있는 거 아닐까?
네. 오케이. 네.
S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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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 pedí la otra vez ahí.
잠깐만, 현금이 있어야 되잖아.
¿Cuánto 있어요, 우리?
Enough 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Hotel Los Pinos.
Los Dos Pinos. Question. 그 앞에서 기다리겠어.
Ahí. Sí, chica. Y vos venís conmigo, vamos para que vos puedas pagar.
오케이.
¿Van a pagar en efectivo?
아, 결제를 하려고 하는 건데.
1300 pesos.
Okay. I want to prepare the receipt.
Okay.
Okay.
Yeah, thank you. 1300페소. 13만 페소 아니고 1300페소랍니다. Emergency라서 비싸게 나올 줄 알고 현금으로 내게 된다면 얼마나 내야 되는 거냐를 확인하고 싶었던 거였거든요. 환전을 해와야 되니까. 오케이, gracias. 병원비 반전이네. 예전에 발리에서 병원 갔었는데 감기 진료받고 약 처방받는데 거의 15만 원 나왔었거든요. 내려가는 길이 어디야? 온라인에서 확인해 보니까 아르헨티나 공공보험은 여행자 보험 없이도 진료가 가능하고 여기 공공병원인 것 같거든요. 엘칼라파테의. 그리고 여기 병원 사람도 엄청 친절해서 헤매고 있으니까 어떻게든 도와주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해보니까 도와주려고 했다기보다는 이상한 데를 자꾸 돌아다니니까 네, 불순분자를 약간 색출한 느낌.
응.
아무튼 그 과정이 굉장히 친절했다는 거예요. 소피님은 여행자 보험이 있어가지고 사실 마음 편하게 온 건데 저 왜 그렇게 혼자 많이 아팠었나 싶어요. 이런 줄 알았으면 진작에 병원을 차라리 하는 건데. 아,
에치. 가 기침이에요?
재채기, 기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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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채기.
칼칼칼 기침이에요?
처방전으로 이렇게 써주셨어요. 이들이 처방하는 거 안에서는 별거 아닌 증상이었을 수 있는데 15분, 20분의 시간 동안 꼼꼼하게 소통해 주시고 마지막에 병원을 다시 찾아야 되는 문제 때문에 동선에 대해서 얘기하시면서 우리 우수아이아 간다는 거 알고 아르헨티나에 온 걸 감사하며 여행이 잘 되기를 빌겠습니다. 그리고 몸이 쾌차하시길 빌겠습니다까지 너무 친절하게 말씀해 주셔서 의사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아, 근데 아르헨티나 진짜
네, 저희가 <laughs> 안녕. 걔도 착하고.
왜 닮은
아, 뭐야, 너 왜? 미안해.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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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laughs> 우리가 깨었네요. 드럭스토어. 우와. 여러분. 오신다.
1200 pesos.
Mil doscientos.
1200.
오케이.
아니, 주님도 이렇게 아프셨어요. 그때 촬영을 안 하셔서 그래요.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진짜 앓아 누워 있어요.
시내를 저희가 나중에 들어와서 또 돌아볼 시간이 아마도 없을 것 같아서 지금 여기 시내 한가운데 있는 무슨 공원으로 들어와 있고요. Parque Nacional Los Glaciares. 이게 뭐야 이거? 머리가 안 돌아가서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저도요.
뭐 되게 더럽다. 이곳 엘칼라파테를 시작점으로 잡고 움직이는 사람들에게 동네를 소개시켜주는 작은 공원이었던 것 같고요. 그냥 여행사. 자, 여기 뭐 과나코를 볼 수 있는 사파리인가봐요. 우린 지겹게 받고 오는 길에 이따가 여기 박물관, 네, 글래시아리움. 이게 되게 비싸대요. 어쨌든 이것도 여행사 투어를 하는구나. 이건 트레킹, 보트 타기. 이건 현장 앞에 가서도 티켓팅을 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카약 타기를 해볼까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이 정도까지 들어가는 게 아닌 느낌인 것 같더라고요. 미니 트레킹은 팀을 조직해서 움직여야 하고. 아, 어디?
사고 났어요.
이저 차가 박은 건가?
여기.
뒷차. 그렇네. 아르헨티나 차량이 아니네.
어떡해.
뒤에서 와서 박았다고 지금 얘기하시는 거구나. 여행하는데 문제 없으실 것 같은데? 그럼 샌드위치 de lomo를 completo로 시켜서 그리고 커피 2개?
네.
여러분 정말로 지난 영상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오늘 텐션이 없는 건 정말 이해해 주셔야 합니다. 자연스러운 이야기의 흐름이에요.
몸이 많이 아파요.
<laughs> 지난 3일 동안 꼼짝도 못했어요. 왜 주문을 안 받는 거야 근데?
진짜 오늘이니까 움직이는 거지. Hola.
Hola, ¿cómo están?
Café doble con crema.
Ok.
샌드위치 de lomo completo uno.
Uno.
Para los dos.
Sí. 남미 최고라는 캠핑장 거기도 가려면 30km의 오프로드를 뚫어야 된대요.
아, 그래요?
네, 써있던데 리뷰에?
아, 일단 저 차는 떠났고 햇빛을 등져야 될 것 같아요. 어이구.
Esto por acá.
예. 사실 이거 하나씩 시킬 뻔했는데 하나 시키기 다행이다.
따띵.
홍합이야, 홍합, 홍합.
우와!
저거 보고 가요.
근데 홍합은 그 해산물 아니에요? 홍합 아니에요? 홍합?
홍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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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합. 우와. 잘 해놨네.
우와, 주님이 좋아하는 것 같아.
플라밍고가 있고요. 엘칼라파테. 근데 너무 멀어서 안 보인다. 오늘 유난히 바람이 세네요. 글래시아리움.
아, 저기 있구나. 어떤 사람 또 안 가고 싶었나 봐. 여기 앉아있어.
차에 있어요.
저기가 엘칼라파테고요. 네? 오케이. 그리고 여기가 박물관입니다. 글렌시아 박물관이래요. 그래도 우리가 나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빙하 중에 하나를 보러 가는데 글렌시아에서 조금 공부를 하고 가면 좋잖아요. 바람 때문에 그런 건지 몰라도 되게 황량한 느낌이 드네요. 아휴, 제발 무료였으면 좋겠다. 6,000 votes. 6,000.
12,000원씩.
글렌시아 입장료가 한 명당 한 2만 원이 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배 타는데도 한 명당 한 25,000원? 박물관 입장료가 또
뭔가 춥게 느껴지지 않아요?
그러네요. 왜 글렌시아는 blue인가요? 글렌시아 테이블?
이게 돌 때문에 아랫부분만 안 녹은 거래요.
얼음 굴. 물이 흐르는 길을 따라서 이렇게 구멍이 쫙 뚫려 있는 거니까 한번 빠지면 저렇게 끝없이 떨어지는 거구나. 물 위에 튀어나와 있는 빙하는 사실 보이는 게 다가 아니다.
맞아. 타이타닉호가 그래가지고 침몰한 거 아니에요.
아, <laughs> 대단한데? 아, 여기 진짜 공부하는 곳이네. 교과서에 다 나오는 거예요, 이거. Ice in the world. 아, 여기 남극 대륙이 있고요.
아시아에서 빙하를 볼 수 있는 곳 히말라야, 카라코람, 후지산.
후지 빼고 여기 두 군데는 다 갔다. 스페인어라서 하나도 모르겠어요. 뭐가 보입니까?
좋은 풍경 비디오들을 상영하고 있어요.
아, 저기를 보는 게 아니고?
아니더라고요.
아, 막 강이 흐르고 웁살라라는 이름의 글렌시아가 있구나. 멋있다.
Dramatic thinning and retreat. 얇고 넓어서 유명하다는 거 아니에요?
아하, 여기가 페리토 모레노 같아요. 여기가 웁살라고.
아,
웁살라 가보고 싶다. 배 빌려가지고 가면 되나? 리오 블랑코.
리오 블랑코 어디?
리오 블랑코.
아, 리오 블랑코 물이에요. 제가 두님한테 떠다 드린 물이 이 물이에요.
아, 그렇구나. 여기 앉아있는 분들 인형 같아요.
Grandeza y defensa del país
페리토 모레노 발견한 그 사람에 대한 얘기인가 봐요.
네. 기후변화에 대한 약간 경고 섹션 아닐까요?
아, 그렇구나.
여기?
네.
desde el interior.
공간으로 정리를 하든 이야기로 정리를 하든 느낌으로 정리를 하든.
물가 좀 봐도 돼요?
아, 그럴까요?
얼마에 파나 보자.
기념품은 그래도 깔끔하게 해놨네요.
티에라 델 푸에고.
그게 뭐예요? 추운데 벗고 다녔다고? 이 동네 사람들이?
그러게. 이거 그거다. 두님이 말하는 거.
네, 강풍주의.
나 이거. 우리도 이런 거 캐치할 수 있을까?
오, 못할 것 같아요.
자, 이거
우리 진짜 메가리주 잊고 싶은데.
취업을 할 수 있는 코스일 줄 알았는데 큰 도움은 안 된 것 같고, 웁살라 빙하가 예쁘다라는 느낌.
응. 웁살라를 명확히 알게 됐다는 거.
근데 우리가 갈 수 있는 데도 아니잖아 어차피. 아니, 한 명당 4,000원씩만 해도 아깝다는 생각 안 했어.
네. 아니요.
5,000원? 아, 5,000원 비싸다.
4,800원도 안 돼요.
4,300원까지 이해해줄 수 있을 것 같아.
좋아, 거기까지 제가 양보했다.
<laughs> 아, 4,400원만 해줘.
400원도 안 돼.
4,400원 아까.
500m 앞에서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다 와버렸구만. 오케이. 되게 친절해요. 정작 랑 샀는데 안 가져왔네. 캠핑장에 이렇게 지도도 있어요. 처음이야 이런 거. 그래서 우린 13번이고 막 사진 보니까 엄청 큰 물고기 잡았더라고요.
어.
장비도 있고. 그래서 낚시할 수 있냐고 했더니 November December가 시즌이래요. <laughs>
여기다 할까?
여기 불 피우는 데가 있어. 비가 오네. 비가 와 잠도 안 와. 그런 다 빠져올라. 귀신 같은 아이 울음소리가 들리고요. 우리 이웃들이 살고 계신데 거리가 멀어서 부딪힐 일은 거의 없을 것 같아요. 여기 앞에 한번 가볼게요. 여기 뭔가 파란색 이상한 색깔의 땅이 보이거든요. 네?
괜찮아요?
이게 갑자기 내 옆으로 다가왔어요.
아마 반대로 생각할걸, 얘는?
책 읽고 계셔. 트레킹하고 싶다.
그림 같아요.
아픈데 저 친구. 주방으로 갈까요? <laughs> 소피!
오.
샤워실. 바이크가 대여도 한번 물어볼까?
우리 포켓볼 잘
응, 할라. 자전거 1시간에 900이면은 <laughs> 고무의자 같이 생겼다 이거. 자동차도 모르면서 자동차로 여행한다고 하신 분들께 많이 혼났는데, 스페인어도 못하면서 스페인어 여행한다고 하신 분들께도 많이 혼났고요. 차박도 안 해봤으면서 차박 여행한다고 혼내신 분들도 있었는데, 불쏘시개로 불 피는 것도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그것도 있어요. 골프도 못 치면서 골프장 갔다고 또 혼내신 분도 계셨고, 등산도 못하면서 6000m까지 올라갔다고 혼내신 분도 있었고, 그냥 너무 막 불안하거나 답답해 하시지 마시고 지켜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처음 해봐요 이거. 불 그림이 그려져 있어가지고 샀는데 맞는 것 같아요. 오, 근데 나무에 불은 충분히 붙을 것 같아요.
너무 센 거 아니야? 조심해, 조심해.
불이 꺼졌다. 그거 먹어도 될 것 같은데.
맛있다. 우리 눈물의 소고기를 먹는 거예요?
내일부터 후라이팬 해볼까요?
아, 진짜.
우리가 파타고니아 한복판에서 진짜 이렇게
진짜 고기 한 번 진짜.
아름다운 풍경과 함께 고기를 먹을 줄이야.
이런 화를 안 해줘서 진짜 정말.
됐어, 다 얼었어, 다 얼었어, 다 얼었어.
네, 저도요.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사람을 크게 무서워하지 않는 것 같아요. 뭐라고?
어?
왜?
저거 뭔데? 저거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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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뭐? 어떤 카메라?
잠깐, 잠깐. 여기였죠?
네. 이 돌 옆쯤에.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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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옆에 있다! 돌 옆에 있다! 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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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다!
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핸드폰도 들려?
자, 여러분, 거북이같이 생긴 뭐 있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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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간다. 엄청 빨리. 놓쳤어. 고슴도치와 거북이를 합쳐놓은 것 같은 녀석인데 방금 여기로 숨어버렸어. 잠깐, 나 지금 너무 춥다. 지난번에 걔도 그럼 우리가 못 쫓아왔네. 나 걸렸다 싶으니까 그때 또 뛰어가 그냥.
Horario de visita. 아, 추월했어, 추월했어.
이제 좀 살겠네. 아, 시원.
<laughs> 아, 진짜.
블랙차가 큰일 하셨네.
그러니까 용기를 주셨어요.
이거.
빙하, 빙하, 빙하! 우와! 아하, gracias. 진짜 이렇게 운전도 잘하고 진짜. 아, 얼마나 더 반해야 되는 거야.
네. 자, 드디어 페리토 모레노 6일 정도의 시간 동안 회복을 끝내고 페리토 모레노 빙하까지 왔습니다. 사실 저는 저기 어디냐, 파키스탄에서 멋있는 빙하 많이 봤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진짜 와보고 싶었던 이유는 여기는 빙하가 바로 녹아가지고 눈앞에 있는 호수에서 둥둥 떠다니더라고요. 마치 남극이나 북극에 있는 것처럼. 사진들만 봤을 때는 대부분 사람들이 여기 산하고 같이 안 찍잖아요. 우와, 산을 다 쳐다본다 지금 우리. <laughs> 신기해. 어쨌든
주인 바지에 구멍도 났거든요.
아, 그렇죠. 제 엉덩이에 구멍이 났어요. 어쨌든 남미 빙하 사진들만 봤을 때는 굉장히 무슨 남극 같은 느낌들을 많이 받았어가지고 여기는 꼭 와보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기 앞에 호수 위에 떠다니는 빙하입니다.
쇼핑백 하나씩 들고.
아, 그렇구나. 좀 먹을 걸 들고 올 걸 그랬나? 가스레인지라도 들고 올 걸 그랬나?
<laughs> 시간은 안 되는 거야.
<laughs> 얼음 하나 뛰어가면 뭐라고 할래나? 차까지 가져가서 차에서 끓여 먹는 거지.
들고 가려면 들고 가겠는데, 주인?
우와! 방금 얼음이 쓰러지는 걸 봤어요.
얼음 하나 뛰어가자. 내가 한번 들고 가볼게요.
여기 빙하 보여요.
오, 그러네.
오!
<laughs> 오, 손 시려.
우와! 맛있어?
자, 엄청 딱딱해.
비려, 비려.
이래야?
응. <laughs> 멀리 던져요. 아니, 빙하가 듬성듬성 막 이렇게 떠있는 게 진짜 멋있네요.
아. 이따 우리 빙하로 라면 끓여.
에.
근데 여기
아, 뭐래요?
우와! 소리 들었어? 천둥 소리 들었어요?
그러네?
그러니까 빙하 무너지는 소리. 저기 길이 있네요. 하, 힘들어. 근데 무너지는 거 찍는다. 지구온난화 때문에 지금 전 세계 다 얼음들이 녹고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점점 커지고 있는 이례적인 빙하 중에 하나라고 얘기하고요. 2m, 3m씩 하루에 밀려 내려오는 빙하들이 이곳에서 녹아내리면서 무너지는 거대한 장관을 선사한다고 하는데 그렇게 안 큰 것 같아요. 파키스탄에서 더 멋있는 빙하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아니, 충분히 멋있는데 여기도. 오! 아, 저 뒤에서 무너지네.
있네.
아이씨.
여긴 잘 안 무너지나 보네.
50m 높이의 빙하라고 하고요. 깊이는 160m. 여기 그렇게 깊어? 아, 다음 포인트예요. 아. 오, 무너졌다. 무너졌어. 예. <laughs> 아, 진짜 무슨 슬로우 모션으로 무너지더라고요. 아, 봤죠? 다시 영상 보면 알 거예요.
저 여기까지 와서 또 영상 보고 <laughs> 알아야 돼요?
후, 배고프다. 이런 걸 찍어서 판다고 10,000원이에요, 사진 하나에. 디지털 사진은 4,000원. 이야. 어? 이번 저기 뒤인가 보다.
진짜 뭔가 살아있는 느낌이다. 소리를 내니까.
그러니까요. 저 산 위에부터 지금 천천히 밀어내는 거 아니에요.
밀어, 밀어.
밀어! 밀어! <laughs> 밀어!
세로 페리토 모레노.
아, 세로 페리토 모레노가 이놈이구나.
그러네. 뾰족하게 이렇게 있어가지고.
그러네. 예쁘게 생기긴 했네요.
그래서 눈에 딱.
우리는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쭉 걸어서 지금 여기 어디서 돌아왔고요. 빙하 이쪽 뒤쪽 면도 있는데 우리는 이쪽 면 위주로 많이 본 것 같아요. 배가 너무 고프다. 그리고
그니까. 여기 카페 바 있어요.
아, 그러네. 여기 아르헨티나 전통 초코파이 하나씩 먹을까요? 좋다. 아, 이 아저씨 얼굴 그려진 거.
아, 뭐가 엄청 비싼 거야? 그러네. 이게 2배 가격이네.
이게 3,000원짜리야?
응.
반씩 반씩 먹어요. 커피 그란데 3,200원이면 괜찮지.
그런데 하나 살까 그럼?
아,
그냥 빨리 가는 게 상책이겠다.
오케이. 알파호르라는 여기 아르헨티나식 초코파이인데 우리가 상상하는 초코파이랑 다르고요.
얘가 더 싼가?
관광지에선 다 파는 것 같아요. 이런 초코파이고, 그냥 빵 사이에 크림이 들어가 있는데 카라멜이에요. 카라멜. Dulce de leche라고 우리나라 밀크 카라멜 맛. Dulce가 sweet고 leche가 우유. 이게 왜 얘네들 고유 음식이지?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슈퍼에서 dulce de leche 카라멜 크림을 엄청 많이 팔더라고요. 근데 일상적으로 먹는 것 같아요, 카라멜. 얘가 1,200원짜리고 얘가 3,000원짜리예요. 포장도 개판이야.
뭐 달라요?
좀 더 두꺼운데 전 아까 얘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laughs> 얼음 훔쳐왔어요. 끓이니까 괜찮을 거예요. 네. 일단 빙하물 녹기 시작하겠습니다. 그 누구도 시도해보지 않았다. 근데 사실 빙하로 라면 끓여 먹기를 해보고 싶다기보다는 저희 라면이 4개밖에 안 남았거든요. 한국에서 가져온 게. 먹고 <laughs> 싶어서 먹을 타이밍을 못 찾고 있었거든요.
맛있게 먹고 싶어.
지금이 타이밍인 것 같아요. 이제 이거 2개 먹으면 이제 2개 남았어요. 가스를 우리가 여기서 샀거든요. 근데 한국에서 만들어줬대요. 가스 한 방울 안 만난 나라에서. 너구리 슈퍼 구했어요.
<laughs>
진짜 물반 소고기 반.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사람이 떨어져.
맛있다. 진짜 오랫동안 잊고 지냈던 맛이다.
전 단 한순간도 잊지 않았던 맛이라고 말하겠어요. 아유, 바람에 머리 산발되는 것 좀 그만하고 싶다. 가요?
아, 한번 더 살겠다.
돌아가자, 칠레로.
칠레로 가자!
와!
사실 토레스 델 파이네가 파타고니아에서 가장 유명하고 가장 막 트레킹 한번 하려고 1년 전, 2년 전부터 막 예약하고 그런 곳으로 유명해요. 파타고니아를 온다면 꼭 가야 되는 어떤 그런 것 중에 하나긴 한데 이미 좀 많은 걸 본 것 같기도 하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꼭 가야 되는 이유는 칠레로 들어가서 차 등록증 받아야 되고요. 차 타이어를 갈아야 됩니다. 여기서 사면 엄청 비싸게 사야 돼요. 칠레로 들어가서 토레스 델 파이네 찍고 푼타 아레나스 찍고
우수아이아로 돌아오나?
지구의 최남단 도시 우수아이아까지 가면서 이번 남미 여행의 end of beginning을 장식할 것 같습니다. <laughs> 이제 시작이에요.
아, 그 말을 몇 번 하는 거야, 3달 동안.
어?
왜?
배터리가 나갔다.
차가?
차 배터리 나갔어.
어머머머. 그러네. 어떻게 차가 배터리가 나가지? 헐, 대박.
지금 나탈레스에 기름을 채우려고 왔는데 차가 시동이 꺼졌어요. 뭐 고장났어.
이렇게 막 다 꺼져버리는 거 나 처음 봐요.
다 꺼졌어요.
응.
시동이 안 걸려.